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언박싱을 하려고 물건을 구해왔습니다. 오늘은 스타벅스 서머 레디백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큰 박스에 좀 담겨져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스타벅스에는 그린하고 핑크 이렇게 두 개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7월 이제 프리퀀시 일반 음료 14개와 그다음에 미션 음료 3개 이렇게 해서 총 17잔을 구매하면 구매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왔고요. 그래서 오늘 이거를 이제 언박싱을 해서 어떤 제품인지 조금 알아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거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색깔일 것 같고, 남자분들은 그린 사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핑크, 역시 남자도 핑크 좋죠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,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장비 넣고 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전자장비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카메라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행 가실 때 간단하게 이렇게 조그만 거 들고 가시면 어떨까 싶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. 이렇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음료수를 17잔 정도 사는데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은 한 5만원에서 6만원 사이 정도일 거고요. 이거 보니까 중고나라에도 세트 이미 만들어가지고 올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 중고나라 같은 경우에 6만원, 6만원 초반대에서 7만원까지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중고나라에 판매를 하면 8만원에서 10몇만원 사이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뜯어볼게요. 이거는 봉인 실이 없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박스를 이렇게 열면 되는 네. 이 앞에 여기는 손잡이, 그다음에 뒤에는 이거 아마 캐리어 같은 데다가 이렇게 그 손잡이 부분 있잖아요. 그거 꽂아가지고 여기다가 이 안쪽에 넣어가지고 갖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백으로 보입니다. 이거 뜯기 싫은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뭐지? 잘 뜯을 수 있지? 이거 누가 반품한 거 아닌가? 네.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처음에 이 손잡이 부분이 상처가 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아요. 간단하게 뺄 수 있고요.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에 네, 이렇게 보시면 이 비닐봉투가 안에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안쪽으로 더 넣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. 딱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이 정도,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봐서는 대충 어느 정도 크기인지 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, 네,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거 그냥 보통 일반 캐리어 여기 망 있잖아요. 그냥 캐리어의 되게 작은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색깔은 뭐 바깥에 들고 다녀도 전혀 뭐 나쁘지 않은 색깔 같고요. 좀 튀긴 하는, 남자가 들고 다니는 게 좀 튀긴 하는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실제로 뭐가 들어가는지, 뭐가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일단 제가 여행 가면 항상 찍으려고 노력했던 드론이 있습니다. 이걸 실제로 여기 안에다가 들고 다니진 않겠지만, 뭐 가방 같은 걸 넣겠지만, 드론 가방만 들고 가면은 들고 다니는 가방이 많다 보니까 그 가방을 넣고 여기다가 갖고 다녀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어느 정도 공간을 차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드론 매빅 2 프로인데요. 요거 이제 드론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배터리 두 개랑 조종기, 그 다음에 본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크기고요. 대충 이제 감이 오실까요? 핸드폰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는데, 이게 6만원 어치의 가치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6만원? 2만원에서 3만원 사이면 보통 그냥 살 것 같긴 합니다. 3만원 정도까지. 3만원. 근데 이제 스타벅스라는 이름을 갖고 나왔기 때문에 조금 메리트 느낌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6만원까지, 5만원에서 6만원 정도까지가 그냥 이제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최대 값인 것 같고요. 여행 다닐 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제가 들면 어느 정도의 크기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지금 이거 보이시죠? 요거를 이제 캐리어 같은 데에 손잡이 부분에 이제 이걸 껴가지고 갖고 다닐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여행 다니시는 분들이 캐리어에 넣기는 부담스럽고 아니면 급하게 꺼내야 되는 물건이 있는 경우에는 요거 갖고 다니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요거 하나 넣어주는 게 되게 배려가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여기는 또 이제 스타벅스라고 이제 글이 써져 있는데요. 테이프로 다 붙여져 있어가지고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. 이거 아이폰 10인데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폰 10이 한 3개 정도 이렇게 하고, 아이폰 한 6개, 그러니까 이렇게 겹쳤을 때 6개 정도 들어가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께는 이 정도라서 아이폰 하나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아이폰 하나 정도. 아이폰 10입니다. 이거 작은 거예요. 자, 이 정도. 아이폰 10 길이보다는 높이보다 조금 큰 것 같아요. 폭 같은 경우에는. 요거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일단 가볍고요. 보통 그냥 캐리어 느낌 나고, 그 다음에 이제 표면 같은 경우에는 보면 아시겠지만 반들반들 거리진 않고요. 겉이 약간 좀 까칠까칠하다 보니까 기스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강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.
지금 아주 탐날만한, 제가 봐도 딱 봤는데 아, 이거는 그린보다는 핑크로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정말 이쁜 것 같고, 보통 다른 데 가면은 이게 뭐 매진 다 소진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제가 이런 거를 구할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, 평일에는 회사원들이 많고 주말에는 없는 그런 동네를 좀 추천드립니다. 주말에도 사람 많은 데로 가면 거의 없는 경우가 많고, 주중에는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뭐 그런 데 다니지만 주말에는 없는 그런 동네 있잖아요. 그런 데 가서 교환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리뷰하는 시간을 가졌고요. 다음 이 시간에는 뭔가 좀 재밌는 제품이 나오면 그때 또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카메라나 전자장비, 뭐 촬영장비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딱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주 이거 딱 좋을 것 같아요. 크기가 한쪽에는 드론 들어가고 한쪽에는 카메라, 고프로, 액션캠, 소니 액션캠 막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앞으로 간단하게 근방을 간다거나 아니면 뭐 차로 좀 간다고 하면 이 안에다가 전자장 촬영 장비 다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좀 재밌고 신박한 물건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지?